얘는 심플 홈페이지를 한번 해볼 건데 얘도 버전 바꿔달라고 하셔가지고 요걸 해보겠습니다. 저는 template simple backend 와서 sync fork update branch 새로 고침 sync fork 됐고 simple backend 여기 와서 pull 이거 어디에 있는 건지 모르 이십팔 일 건가요? 여기도 pull을 받고 Selenium도 pull을 받고 pull이 다 됐을까요? 방금 전에 한 게 어디서 했는지를 total Selenium을 했, 했습니다. 안 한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얘도 Selenium에서 simple backend 이렇게 하면 simple backend가 있네요. 새로 고침 이것도 사 점 십삼 점 영으로 바꾸면 되거든요. 근데 얘는 boot죠. Boot는 property를 예, 여기죠. 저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또 이렇게 복사해서 파일 상태 얘도 해야 돼. 얘는 테스트 안 해도 아까 다 했기 때문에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Stage 올리기, 버전만 바꿔서 commit, push.
어, 예, 하고 유닛 테스트 했고 크롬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